합니다. 우리가 여태까지 이제 수열이라는 걸 배웠는데 수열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요? 일반항 AN이라고 그랬죠. 그죠? 일반항이 제일 중요해요. 일반항. 일반항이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뭐예요? 왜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냐? 일반항이 중요한 이유. 자, 수열은 여러 가지 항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몇 번째 항이 얼마냐라는 거를 우리가 알아야 돼. 즉 모든 항의 값을 니네가 계산을 하든 뭘 하든 값을 구해내야 돼요.
네.
그죠? 그 모든 항을 다 알아야 되는데 요 일반항 하나만 있으면 모든 항을 다 알 수 있어 없어? 알 수 있지.
있어요.
야, 100번째 항이 얼마야? 그 n에다가 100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요게 그 항의 값이 되잖아.
네.
일반항이 중요한 이유가 모든 항의 값을 다 알 수 있는 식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모든 항을 다 알아야 돼요. 모든 항을 다 알아야 돼. 모든 항. 모든 항을 다 알아야 돼. 오케이?
네.
그렇기 때문에 일반항이 중요한 거야. 됐냐?
네.
그럼 이거는 수열을 직접적으로 준 거야. 직접적으로. 직접적으로 준 거야. 항이 얼마예요? 라고 직접적으로 준 거야. 왜? 계산해서 땅 하면 얼마 얼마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알겠냐?
네.
근데 이거를 수열을 정의 내렸다라고 하는 건데 이렇게 직접적으로 정의 내리지 않고 귀납적으로 정의 내렸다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귀납이 혹시 뭔지 알아요? 귀납. 귀납이란 말 알아?
아, 다시.
귀납적이다. 여기 귀가 뭐야, 귀. 니네 귀속되다 알아? 이 사건의 결과가 무엇 무엇으로 귀결되었습니다. 뭐 이런 거 뭐야. 다 이렇게 종합돼가지고 뭐 하나 결론이 딱 나는 게 귀납적이잖아.
네.
그지? 맞아? 귀납적이라는 건 뭐냐면 작은 소전제들을 여러 개를 주고 나서 그런 것들이 다 모이고 모여서 하나의 대전제가 만들어지는 것을 귀납적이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거는 수학이 아니라 약간 언어, 논리 이쪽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냐면은 뭐 호진이는 죽어. 100년 뒤에 죽을 거야. 주성이도 100년 뒤에 죽을 거야. 수재이는 그거보다 빨리 한 80년 뒤에 죽을 거야. 그래도 120살까지 사네. 참 좋네. 그지? 근데 쟤도 죽어. 얘도 죽어. 쟤도 죽어. 소크라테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피타고라스도 죽었어. 그지? 다 죽었어. 결론. 모든 사람은 죽는다. 오케이?
네.
이게 소전제로 대전제 이끌어내는 게 귀납적인 거야. 하나씩 하나씩 귀속되는 거야. 알았냐?
네.
그 귀납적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수열을 귀납적 정의로 내렸다라고 하는 건 무엇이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첫 번째 항의 값은 줘요. 초항의 값은 주는 거야. 첫 번째가 얼마야? 라고 줘. 그리고 나서 봐봐. A1이 1이야. 이렇게 줬어. 근데 AN 뿔 1이 2배의 AN이야. 라고 줬어.
네.
이런 걸 귀납적 정의라고 얘기를 해요.
알겠습니까? 근데 이거를 잘 보세요. n이 1이면 뭐니? A2는 2A1 아니에요?
네.
따라서 A2는 얼마예요? 2죠. 그럼 A3는 자, n에 2 들어가 봐. 그럼 어떻게 돼?
2A.
2A2잖아. 그럼 얼마야? 4. 그죠? 그럼 이런 식으로 쭉쭉쭉 나가다 보면 모든 항을 다 알 수 있긴 하다고.
네.
그러니까 얘도 수열을 정의 내린 거가 맞긴 해. 그지?
네.
근데 여기서 갑자기 호진아, 100번째 항이 얼마야? 라고 물어봤을 때 대답할 수 있어?
아니요.
힘들지. 왜? 100번째 항을 구하려면 지금 한 것처럼 두 번째 거 거쳐서 세 번째 거 거쳐서 네 번째 거 거쳐서 쭉쭉쭉 중간에 50번째, 51번째, 52번째 이런 식으로 쭉쭉쭉 가서 100번째까지 다 계산해야 돼. 그지? 맞냐? 어쨌든 구할 수 있긴 하지만 구하는 게 좀 어렵죠. 그러니까 간접적으로 준 거야. 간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준 거야. 앞에 항과 뒤에 항 사이의 관계식을 줌으로써 모든 항을 구할 수 있긴 하지만 직접적으로 바로 구할 수는 없어. 그지?
네.
하지만 이것도 수열을 정의 내린 거기 때문에 얘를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고 얘기를 해요. 귀납적으로 정의를 내린 거야. 그러니까 모든 항이 다 이 대전제 안에 다 들어가는 거야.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도 요거 만족하는 거야. 그지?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도 얘를 만족해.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도 얘를 만족해야 돼. 그러니까 이 대전제를 보여주는 거지. 모든 항들이 여기 있는 요 대전제에 귀납적이 되는 거예요. 다 귀속되는 거예요. 알겠냐? 이걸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고 얘기를 해. 알겠어? 그러니까 모든 항을 구할 수 있긴 하지만 방금 얘기한 것처럼 중간에 있는 100번째, 뭐 200번째, 뭐 10,000번째 구하라고 하면 미쳐버리는 거야. 알겠냐? 됐냐? 자, 그래서 첫째 항 주고요. 이웃하는 두 항 또는 세 항을 줄 수도 있어요. 항 세 개를 줄 수도 있어. 뭐 이런 식으로 줄 수 있어. an 플러스 2가 an 플러스 an 플러스 1인 거야. 그럼 뭐야? 앞에 거 두 개 더한 게 뒤에 거 나오는 거야. 이해돼? 그럼 얘는 첫 번째 항하고 두 번째 항까지 줘야 돼요. 첫 번째 항이 1이고 두 번째 항이 2예요. 그럼 세 번째 항 뭐야? 더한 거 3. 네 번째 항은 얼마야? 더한 거 5. 다섯 번째 항은 뭐야? 더한 거 8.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이 수열이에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그 항의 값을 구할 수 있긴 하겠죠? 그죠? 됐습니까? 그래서 이웃하는 항 사이의 관계식을 줬을 때 이거를 귀납적 정의라고 얘기를 합니다. 처음 몇 개 항과 이웃하는 항 여러 항 사이의 관계식으로 수열을 정의하는 것. 그게 귀납적 정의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근데 자, 여기 있는 요놈 있죠, 이거. 요 특별한 요 대전제 관계식 있죠?
네.
요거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얘를 갖다가 이제 앞으로 뭐라고 부를 거냐면 점화식이라고 부를 거예요.
롤 해봤죠?
네.
점화가 뭐예요?
불 붙이는.
불 붙이는 거죠. 불 붙이면 어떻게 돼?
점화 왜 롤이에요?
롤의 소환사 주문 중에 점화 있잖아.
점화식이라면서요.
점화식인데 점화가 들어가잖아. 점화 롤이라고 그랬어?
네.
<laughs> 미쳤나봐. <laughs> 점화식인데 요 점화가 불 붙이는 거잖아. 불 붙이면 어떻게 돼?
타요.
타는데 그냥 그놈만 타고 끝나?
죽어요.
아이씨. 불 붙이면 어떻게 돼? 옆으로 번지잖아. 그럼 요 식이 왜 점화식인지 이름 알겠지? 두 번째 항에서 세 번째 항, 세 번째 항에서 네 번째 항, 네 번째 항에서 다섯 번째 항 이런 식으로 번지잖아. 이해돼?
네.
이렇게 건너갈 수 있기 때문에 얘를 점화식이라고 이름을 붙인 거야. 이웃하는 여러 항 사이의 관계식을 우린 뭐라고 준다?
점화식.
점화식이라고 준다. 그러면 지금서부터 이제 하려고 하는 게 뭐냐면 이 점화식을 갖다가 잘 해석을 하거나 뭔가 계산 방법에 의해서 일반항을 구해내는 거야. 점화식을 가지고 일반항을 구하면 간접적으로 나와 있는 걸 직접적으로 알려주게 되는 거죠. 이해돼요?
네.
그러면 좀 더 수열을 쉽게 알 수 있겠죠. 일반항 나오면 바로바로 구할 수 있잖아. 100번째 항은. 지금 여기서는 100번째 항 구하기가 힘들었어. 하지만 여기서는 100번째 항 구하기 쉽잖아. 이해돼? 점화식을 풀어가지고 일반항을 구하는 거야, 니네가. 그게 이제서부터 할 일이에요. 알겠어요? 근데 얘는 좀 그나마 좀 쉽죠? 왜? 봐봐. 야, 앞에 항에다가 2 곱한 게 무조건 뒤에 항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여기서 갈 때 2 곱해지고 2 곱해지는 거 아니야?
네.
그럼 얘만 딱 보고 뭘 할 수가 있어? 아, 이 새끼 등비수열이네. 맞아? 초항이 얼마? 1이고요. 공비 얼마? 2인 등비수열이네. 라는 거 알 수 있잖아. 그럼 일반항 바로 세울 수 있잖아, 여기서. 요란 놈 갖다가 일반항 세우면 어떻게 돼? AN은 1 곱하기 2n-1 끝. 일반항 구해냈잖아. 해석해서 구한 거야, 이거는. 알았어? 근데 다른 것들은 해석을 못해. 복잡해요. 알겠습니까? 복잡하니까 걔네들을 푸는 방법을 지금서부터 배울 거예요. 됐죠?
네.
자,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등차 수열과 등비수열의 귀납적 정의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이 d로 일정하다라는 것은 공차가 d인 등차 수열을 뜻하는 거겠죠. 이해되십니까?
네.
뒤에 항에서 앞에 항 뺀 게 일정하게 나오는 거야. 그 등차 수열이 뭐야? 등차 수열이지 뭐야. 일정한 값이 나오는 거니까. 맞냐?
네.
그 다음 이거는 뭐야? 나누기 한 거야. 나누기 한 게 일정해요. 뭐야? 그럼 등비수열인 거지. 공비가 R인 등비수열. 이해돼?
네.
이 비율이잖아, 이게 비율.
네.
이해돼요? 그 다음 자 3번하고 4번을 잘 보세요. 이게 뭐예요? 가운데 항의 두 배가 앞에 항 더하기 뒤에 항이네. 뭐죠 이거? 등차 중항에 대한 설명이죠?
네.
앞에
그러니까 아, 이 새끼 등차 수열이구나 라고 바로 가시면 된다고.
이해돼?
네.
그 다음 야, 가운데 항의 제곱이 앞에 항 곱하기 뒤에 항이에요. 이거 뭐야? 등비중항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중항.
그러니까 요거 표현되어 있으면 아, 이 새끼 등비수열이구나 라고 가시면 된다고요.
네.
알겠어요? 자, 그럼 이거 잠깐 봅시다. 다음과 같이 귀납적으로 정의된 수열 AN의 일반항을 구하시오. 자, 얘도 수열을 정의 내린 거긴 하지만 일반항 AN 구해달라 이 뜻이야. 자, 이거 가만히 잘 보세요. 앞에 항에다가 2를 더한 게 뒤에 항 나온대요. 그럼 무슨 수열이에요, 이 새끼? 등차 수열이죠?
음, 네.
공차가 얼마인 거야?
2.
아, 공차가 2인 등차 수열이야. 초항은 6이고요.
네.
자, 따라서 AN은 뭐라고 쓰시면 돼?
6, 6, 아, 6,
No! 등차 수열 빨리 가는 거 있다 그랬잖아.
네, 네.
오케이? 됐어? 2n 플 4 맞아?
2.
좋아. 그 다음 A1이 3이고 AN 플 1은 AN의 2배를 한 거래요. 이거 뭐야? 공비가 2인 등비 수열인 거잖아.
네.
따라서 AN은 뭐예요? 초항 곱하기 공비의 n- 끝.
네.
됐냐?
네.
네.
할 수 있겠냐?
네.
괜찮죠?
네.
네.
네, 여기까지는 일단 기본적인 내용이에요. 너무너무 쉬운 거고요. 여러 가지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고 돼 있습니다. 이거는 하나 설명하고 하나 문제 바로 풀 건데 AN 플러스 1이 AN에다가 FN을 더한 형태야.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n에 대한 식이 아니라 상수라면 얘는 등차 수열이죠. 근데 얘는 그게 아니라 이런 거야. AN 플 1이 AN 플러스 2n인 거야. 그럼 뭐야? A1이 만약에 1이라고 쳐봐요.
네.
오케이? 그럼 자, n에 2 집어넣어봐. 그럼 A2는 뭐예요? A1 더하기, 아, n에 1 들어갔어. 1 들어갔어. 미안해. A1 더하기 2인 거죠? 그럼 얼마야? 3인 거죠? 그럼 A4는 얼마? A3는 얼마예요? 2, 2, 2 들어가는 거잖아.
네.
그럼 A2 더하기 4잖아.
네.
얼마야, 그러면? 3 더하기 4니까 7. 그럼 1, 3, 7로 갔어요. 이거 뭐예요, 이거? 등비수열이야?
아니요.
등차 수열이야?
응.
아니라고요. 근데 이런 수열을 구할 수 있게끔 니네한테 줄 거라고요. 자, 어떻게 하냐면 다음과 같은 방법을 쓸 겁니다. 이거를 쓰세요. 위에다가 뭐라고 쓰느냐? 축차 대입법이라고 쓰세요. 축차 대입한다 라는 거야. 오케이?
네.
자, 여기 있는 요 점화식에다가 축차 대입을 하는 건데 축차 대입이라는 건 별거 아니에요. 1부터 n-까지 차례로 대입한 걸 다 줄을 쓰는 거야. 그러면 얘네가 구할 수 있는 모양이 만들어져. 자, 들었어, 호진이? n에다가 1부터 n-까지 대입을 한다고요.
네.
자, 대입을 해요. 자, 여기 n에다가 1 집어넣어봐요. 1 집어넣으면 뭐가 돼요? A2는 A1 더하기 F1이죠?
네.
2 집어넣으면 얘가 나와요. 3 집어넣으면 얘가 나오고 4 집어넣으면 얘가 나와요.
네.
쭉 나오고 마지막에 n-1 집어넣으면 이 새끼 AN 되죠. AN.
AM1 플러스 FM1. 맞냐? 이해돼요?
네.
자, 그러면 이 상태로 축차대입법으로 쓴 거를 변끼리 더해요. 좌변끼리 싹 다 더하고 우변끼리 싹 다 더할 거야.
네.
오케이?
네.
그럼 잘 봐. A2, A3, A4, AN까지 더한 게 쫙 써지겠죠. 2부터 N까지죠. 우변에는요. 1부터 n-1까지죠.
1, 8,
그럼 겹치는 거 있어 없어? 좌변에도 A2 있고 우변에도 A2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럼 A2, A2 지워버린다 이 말이야. 3도 지워져요. 4도 지워져요. AN-도 지워져요. 그럼 좌변에 남는 건 AN밖에 없죠.
네.
우변에 남는 건 A1밖에 없죠.
네.
그리고 딱 이 새끼 싹 다 더한 거 뭐야? F1부터 FN까지 더한 거. 이거 남아있잖아.
네.
이것만 니네가 계산하면 돼. 잘 봐. 얘 갖다 해볼게. 잘 봐.
네.
앞에 거 안 돼 있으면 이것도 이해가 안 된다고 또. 자, 이것도 직접 한번 해볼게요. 자, n에다가 1 집어넣을게요. A2는요, 뭐예요? A1 더하기 2죠. A3는요? A2 더하기 4죠. A4는요?
A 4
A3 더하기 6이죠. 그럼 점점점 가서 n-1 집어넣을 거야. AN은 AN-1 플러스 2n-1.
1 2N 마 2 마이.
좋아요. 이걸 좌변끼리 싹 다 더하고 우변끼리 싹 다 더하면 이 새끼 약분, 약분. 약분이 아니라 지워지는 거야.
네.
남는 건 AN만 남죠?
네.
자, 우변은 남는 거 뭐예요? A1 남았고요. 2, 4, 6, 2n-1까지 남았죠.
네. 1,
됐어?
네.
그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그냥 더하면 되잖아 이거. 이거 더하는 거 할 수 있어 없어? 했잖아. 여태까지 이거 한 거잖아.
네.
여태까지 한 게 이거 아니야?
네.
이게 뭔데? 등차 수열의 합으로 가면 되잖아.
차수요.
아니면 잘 봐. 이거죠.
네.
시그마 2K 맞아?
네.
네.
2K들을 더하는 거잖아 지금. 1 들어간 거, 2 들어간 거, 3 들어간 거.
네.
어디 n마일까지? K equal 1부터 n마일까지. 맞아?
네.
그럼 이거 더한 거 계산만 하면 돼. 그래서 공식이 이렇게 나와요. A1 플러스 시그마 K는 1부터 n마일까지 FK. 여기 있는 이 FK를 그대로. FK. 근데 1부터 K-1까지야.
네.
K까지 아니야. K-1까지야.
네.
알았어? 자, 문제 풀겠습니다. 공식 지금 기억났어요? 됐어요?
네.
자, 문제 바로 풀게요. 몇 번이냐? 필세지 3번이에요. 자, 몇 번 풀까요? 2번 풀게요. 자, AN 뿌리리 AN에다가 2의 N승 더한 거래. 요게 이제 FN이라고 보시면 돼요. 됐어요? 그럼 자, AN은 어떻게 나와요? A1 플러스 시그마 K equal 1부터 n-1까지 FK.
이거 계산하면 된다고. 아까 축차대입법 공식. 축차대입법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 공식으로 이렇게 바로 해도 되고. 근데 축차대입법 해봤자 어쨌든 결론은 요놈이 나와. 알았냐? 호진 이해돼? 아니 멍 잡지 말고 임마. 뇌를 풀가동해 이 새끼야. 됐어?
네.
자, A1은 얼마야? 이거 뭐야 이거? 등 비수열이지. 공비 마이너스 1분의 초항 얼마? 1 들어가봐 2잖아.
2.
그 공비의 몇 승? 항수승, 항 몇 개야? 네가 더하는 항이 몇 개야? n마 1개야. 됐어?
네.
그럼 계산하면 돼요. 분모 1이니까 생략하고 2의 n승 정리 끝. 알겠어? 그럼 요거 하나 있으면 몇 번째 항이 얼마인지 바로 알 수 있잖아. 얘보다는 쉽게.
네.
100번째 항 얼마야? 2의 100승 마이너스 1이야. 알았어? 물론 계산은 못하지만 그 값이 정확하게 나온 거잖아. 2의 100승 마이너스 1이라. 알았어? 여기서 만약에 100번째 항 얼마냐 물어보면 미친 듯이 계산해야 되겠지. 그지? 그거를 한 번에 빡 할 수 있는 거야.
네.
이게 점화식을 푼다 이 얘기야. 귀납적 정의. 됐어?
네. N.
자, 그 다음 두 번째 유형으로 가겠습니다. 자, 다시 앞쪽으로 가셔서요. 자, 이거 볼게요. AN 플러스 1이 AN 곱하기 FN 꼴이라고 돼 있어요. AN 플러스 1이 AN 곱하기 FN 꼴이라고 돼 있어. 자, 그럼 얘도 어떻게 하느냐. 똑같아. 축차대입법이야, 이것도. 근데 얘는 곱하기 돼 있으니까 좌변끼리 곱하고 우변끼리 곱할 거야. 더하는 게 아니야. 오케이?
네.
아까는 더해야지 사라지지만 얘는 곱해야지 사라져요. 됐어요? 그럼 곱하는 게 A2부터 AN까지 싹 다 곱하기 돼 있고 얘는 1부터 n-까지 곱하기가 있을 거 아니야? 양변에 똑같이 곱하기 했으니까 약분해버리면 되죠? 이해돼요? 뭔 말인지 알죠? 아, 이거 A2, A3, 점점점 AN까지 곱한 거가 A1 곱하기 A2 곱하기 점점점 AN까지 곱한 거에다가 그 다음 F1, FN까지 곱한 거가 있는 거야. 졸라 많이 곱하는 거야. 알았어?
네.
됐니? 그럼 봐봐. 이 똑같이 곱하기 곱하기 돼 있으니까 2부터 n까지, 2부터 n까지 지워버리는 거지. 그럼 남는 건 이것만 남잖아. 이것만 남잖아. 어디야, 씨.
A1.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써주면 된다. AN은 A1에다가 F1, F2, FN까지 대입한 거 곱하기로 쓰자. 이 얘기예요. 됐어요? 이걸 어떻게 계산하느냐? 자, 문제를 보시면 풀 수 있게끔 나와요. 필수예제 4번 문제 갈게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곱하게끔 돼 있습니다. 자, 1번 문제, 2번 문제 둘 다 풀 건데요. 1번 문제부터 볼게요. A1이 1이고요. AN 1은 n 1분의 n 3 곱하기 AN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니네가 곱할 수 있게끔 나온다라고 분명히 얘기했어, 내가. 자, 그러면 공식이 어떻게 돼요? AN은 A1 곱하기 F1 곱하기 F2 곱하기 F3 곱하기 F 점점점 가서 F 엄마래. F 얼마까지?
9,
M1까지. 알았어? 왜냐면 얘네가 축차대입법으로 계산하는 게 N1부터 N-1까지만 대입하니까 이 F들도 N-1개까지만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야.
네, 네,
됐어? 그럼 이거 곱한 걸 써볼게. 봐봐. A1은 1이니까 생략하고 F1은 뭐예요? 2분의
4,
4.
4A.
F2는 뭐야?
3분의 5,
3분의 5.
F3는 뭐야?
4분의 6,
4분의 6.
F4는?
5분의 7,
5분의 7.
FMI는 뭐야?
엠플, 엠플,
N 2지. 오케이. 그럼 이거 계산할 수 있어? 약분되는 거 보여 안 보여? 보여야지.
건너서,
하나 건너서 분자 분모가 약분이잖아. 얘도 하나 건너서 약분이잖아.
네, 네, 돼요.
맞아? 그럼 6 약분 되겠어 안 되겠어? 여기 없어지잖아 같이. 그지? 그럼 봐봐. 남는 거 뭐야? 분모에 2하고 3 두 개 남았죠?
네.
네,
그 다음 자 뒤에도 그러면 두 개 남아야 되지?
분자에도,
기억나죠? 그럼 요 바로 앞에 것도 써줘야 되겠지?
네,
n-1하고 n-1 그지? 이 새끼는 약분 되겠지?
네,
약분 되겠지? 남는 게 요거겠죠?
네,
쓰시면 돼요. 6분의 n-1, n-2라고 쓰시면 돼요.
n제곱, 네,
뭐 전개해도 되고요. 6분의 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2 끝.
네,
알겠냐?
네,
알겠냐? 까먹지 마라.
네,
됐죠? 자, 그럼 설명할 건 지금 다 끝난 것 같은데? 이제 문제만 쭉 푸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문제 풉시다.
네,
자, 아까 안 푼 문제 1번하고 2번 문제부터 좀 풀도록 할게요. 아, 1번 문제, 2번 문제 쉬우니까 이거 패스. 쉽잖아, 이거. 아, 딱 보면 뭐야, 이거. 아, 등차 수열. 등차 수열. 등차 중앙이니까.
네,
초항 나와 있고 공차가 8인 거 나와 있는데 일반항 못 구해? 못 구하면 호진이지? 호진이는 호진이가 아니다라는 걸 증명해야 돼. <laughs> 자신의 존재를 부정해야 돼. 자, 2번 딱 봐도 등비수열이잖아. 공비 2인 거. 이 뭐야, 등비수열이네. 공비 얼마야?
2.
분의 3. 공비 임마. 공차 말고. 등비수열이잖아. 곱한 게 공비일 거 아니야. 알았어?
네.
어.
웃기는, 씨. 3번, 4번은 풀었고, 그 다음에 이제 5번 갑시다. 자, SN이 포함된 수열 AN의 귀납적 정의라고 돼 있어요. 아, 얘 씨, 어떡하지? 이 뭐지, 이거? 이거 뭐지, 이거? SN이 4, AN 마이너스 3이네? 이 뭐지, 이거? 어떻게 하지? 아씨, 엿됐다. 이렇게 하면 되지. 잘 봐.
A N M I N M I
빼. 빼면 뭐 나와?
1.
A
AN! 야! 아, 나 진짜, 씨, 어떻게 1이 나온다는 얘기를 하냐? S 곱하기 N-1이냐, 이 병신아? 항의 합인데, 이 병신 같은 저거, 이 빼, 이거 어떻게 나와?
4 A
저 병신 저거, 이 정신 안 차려?
4
마삼 마삼은 날라가고요.
네.
됐어요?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넘어오고 넘겨. 3AN이죠.
네. 4 A
4AN-1이죠. 그럼 3 나눠. AN은.
3분의 4 A M I.
그 뭐야, 이거? 등비죠?
등비.
네.
공비가 얼마야?
3분의 4.
3분의 4.
오케이. 초항 나와 있고 공비 나와 있고 일반항.
3
맞아? 근데 뭘 구하는 거야? A10 구하는 거죠?
3분의 4.
3분의 4의 9승이 되겠네요. 됐어요?
네.
오케이? 자, 그 다음 마지막 활용 문제 이것만 하고 쉬겠습니다.
와.
자, 귀납적 정의의 활용입니다. 방학을 맞아 지훈이는 10일 동안 포도 농장에서 포도를 수확하는 일을 돕기로 했다. 첫째 날에는 포도 20송이를 수확했고 둘째 날부터는 전날 수확한 포도송이 수의 2분의 3배를 수확하였다.
등비수.
네. 첫째 날 수확한 건 20이죠.
네.
둘째 날은 얼마예요?
30.
3,
A1 곱하기 2분의 3이죠.
30.
예, 30인데 이거죠.
네.
그죠? 둘째 날부터는 전날부터 전날 수확한 양이 항상 2분의 3배니까 AN 1이 AN 곱하기 2분의 3이라는 거야.
네.
이거 알았으니까 등비수열이라는 것이 이걸 여기다 답으로 쓰시면 되고요. A1, A2의 값은 20하고 30이라고 쓰시면 되고요. 알겠어?
네.
됐냐? 별거 아니죠?
네.
쉬우면서 어렵다.
어?
아니.
밑에 있는 문제 풀 수 있어요? 풀어오셔요. 자, 일단 여기까지만 합시다.